꿀단지 업. 안녕하세요. 꿀단지 업사이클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제가 조금 뭐 갑자기 날씨가 더웠고요. 어, 그냥 그냥 하다 보니까 시간을 놓쳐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입니다. 나 코치 가방이고요. 요 보시면은 어, 이 자가드 원단 이런 거에다가 이렇게 코치 C자 마크가 돼 있죠. 네, 이렇게 우선 멀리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되게 이게 원단 천으로 되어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생각보다는 되게 가볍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삼십 센티미터 되고요. 네, 요 옆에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바닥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되게 상태가 좋아요. 네, 그리고 자, 이제 요 끈을 네, 한번 이렇게 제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칸이 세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똑딱이로 해서 예, 첫 번째 칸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그 옛날 가방식으로 이렇게 구슬 모양으로 되어 있죠. 딱 따서 음, 또 여기 수납칸이 있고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쪽에 또 네, 자석 수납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수납칸이 한 세 칸 정도 됩니다. 네, 여기에 라벨 네, 고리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옆에도 이렇게 네, 가죽을 해서 코치 라벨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뒤를 봐도 네, 그냥 깔끔하게 네, 어디 이염이나 그런 게 없이요. 그리고 또 요런 데 보면은 모서리가 좀 까진 게 많잖아요. 그런 거 없이 네, 깨끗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해서 음, 깨끗합니다. 자, 요거 코치 가방은요, 제가 지금 네, 판매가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치 가방 소개해 드렸고요. 요거는 네, 판매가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